이 정도면 탈만하다 진짜. 6천만 원대 차가 요 정도면 탈만해. 내가 테슬라를 타면서 이런 말 하는 거 처음이야.
맨날 쓰레기라고 그랬잖아.
솔직히 쓰레기 맞지.
<laughs>
그걸 가지고 막 부인하면 그건 진짜 종교지 종교. 그거야말로 테슬라지. 아니 사람이 객관적이어야지. 내가 테슬라 싫어서 그런 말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안 좋아서 그런 말 한 거고, 지금은 진짜 많이 개선된 것 같아. 인정. 이게 잠깐만, 기어를 어떻게 넣었지?
기어가 없어졌어, 신형이라.
아, 이게 없구나.
모니터에 있어. 자동차를 클릭해서
이렇게?
됐어.
아, 된 거야. 이렇게 하면 후진이고. 왜 이렇게 만들어놨지? 아, 불편하네. 이거 되게 불편하네.
이거는 아직도 좀 적응이 안 돼. 이게 모델 X랑 S 신형부터 이게 바뀌었거든? 근데 이건 아직도 좀 적응이 안 돼. 옛날이 편한 것 같아.
야, 근데 이거 깜빡이 어딨어?
깜빡이도 핸들에 있어. 페라리랑 비슷해. 근데 한쪽에 몰려있어.
아, 여기 있구나. 아, 여기 있구나. 모델3 신형 하이랜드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롱 레인지고요. 이건 일단 현서가 가격이 얼마야?
5,200만 원이랑 6천만 원, 그리고 6,800만 원 이렇게 세 가지로 나온다고 그냥 보면 될 것 같아. 이건 중간 모델.
아, 근데 이거 깜빡이 있잖아. 사이드 깜빡이 진짜 불편하다. 페라리 같은 경우는 왼쪽에는 왼쪽 깜빡이, 오른쪽에는 오른쪽 깜빡이잖아. 그래서 버튼 요것만 누르면 돼, 이제 엄지손가락으로. 근데 얘는 왼쪽에 다 몰려있는데 위쪽이 오른쪽, 아래쪽이 왼쪽이야. 와, 이거 진짜 불편하다. 사람이 보고 누르지 않잖아. 직관적으로 오른쪽 누르고 왼쪽 누르고 막 왔다 갔다 하잖아.
난 그래서 이거 어떻게 외웠냐면 아, 왼, 위, 오 이렇게 외웠어.
아니 이게 직관적으로 알아야 된단 말이야. 이게 조금 잘못 누르면 봐봐, 여기 핸들 쪽에서 왼쪽 엄지손가락으로 누르는 건데 잘못 누를 수가 있어요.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데 왼쪽 깜빡이를 누를 수가 있거든요.
초반에 실수 많이 하고 대리운전 가끔 막히면은 되게 헷갈려 하셔.
근데 왜 이렇게 만들었어?
위아래로 하니까 좀 헷갈려. 좌우로 하면 좀 편했을 텐데 그나마.
아, 이런 부분들이 좀 불편하다. 일단은 단점 하나 잡고 가고 한 10분 정도 운행을 했는데 첫 느낌은 예전에 있었던 모델3 있잖아요. 초창기에 저도 2년을 탔었어요. 모델3 롱 레인지를 와이프가 한 85% 정도 운전을 했고 제가 한 15% 정도 운전을 해서 2년 정도를 탔었는데 그것보다는 서스펜션 감도가 좀 많이 나아졌다. 그거는 확실히 느껴져요. 사람들이 승차감이 역대급으로 뭐 개선이 되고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 얘기가 왜 나왔는지는 알겠어요. 근데 역대급으로 개선됐는지는 아직까지 못 느끼겠고 확실히 이전 모델보단 나아졌다라고 하는 건 느껴집니다. 그래서 이건 가격이 그래서 얼마야?
옵션 포함해서 6,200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은데 보조금 300만 원 정도 나오더라고.
보조금 받았어? 실제 구매 가격은 6천 정도라고 하고, 예전에 내가 모델3 롱 레인지를 탔을 때 풍절음하고 이게 너무 심해서 고속도로에 탈 수가 없더라고. 내가 왜 그걸 느꼈냐면 모델3를 타고 내 골프장을 한번 간 적이 있어. 너무 스트레스인 거야 나한텐. 그게 계속 풍절음이 들어오고 엄청 시끄럽고 차가, 아, 이 차는 시내에서 가까운 거리만 타고 다닐 만한 차지 장거리를 가거나 이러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었고, 그때 모델3 롱 레인지에 너무 실망했었어.
이게 신형으로 바뀌기 전에 두 번이나 개선을 했었어. Refresh, re-refresh라고 해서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세 번째 정도 나온 모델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창문 살짝 열어봐요. 이중접합 유리로 지금 달리질 않아서 좀 차이가 나는데 앞뒤 유리 다 이중접합으로 바뀌었어.
이전 모델은 이중접합 유리가 아니야?
하나였어. 초창기 모델은. 두 번째는 앞유리만 이중접합으로 바뀌었었고.
그럼 얘들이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확실히 소비자 피드백을 받아서 자동차로서의 기능들을 개선하려고 노력을 좀 하긴 한 거네.
이거 최근에 다 뜯어봤는데 여기 A 필러라고 그러잖아. 요 커버 안에도 거의 S클래스급으로 흡음재를 넣어놨고 C 필러도 흡음재를 S클래스만큼이나 굉장히 두툼하게 넣어놨더라고. 개선하려고 되게 많이 노력한 의지가 보여.
왜냐하면 테슬라가 뭐 테크고 나발이고 다 떠나서 일단 자동차잖아. 그치. 그 자동차 본연의 기능에 너무 신경을 안 쓰다가 이걸 <laughs> 너무 많이 먹으니까 그것 때문에 소비자 이탈도 상당히 생겼을 거고, 그래서 이제 이런 부분들을 개선을 많이 한 게 아닌가 생각이 좀 들고, 너가 봤을 때 이 차에 바뀐 점이 뭐야? 난 일단은 엑셀을 밟았을 때 엑셀 떼잖아. 회생제동 아직도 지금 조절 못해?
형이 옛날에 탔던 거는 조절이 됐었다? 신기하게?
그건 조절이 됐어.
그 다음 버전부터 회생제동 조절이 안 돼.
아, 얘도 안 돼?
얘도 안 돼.
봐봐, 이렇게 가다가 딱 하면 그냥 브레이크 확 들어와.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원페달로 운전 가능하다 하는데, 아니 원페달로 <laughs> 굳이 그렇게 운전을 해야 돼? 힘들잖아.
이 차 말고 이제 독일 전기차나 아니면 국산 전기차들은 회생제동 조절이 되다 보니까 동승자 탔을 때는 회생제동 강도를 좀 낮게 해서 일부러 타거든. 왜냐면 이거 발 신경 쓰는 게 힘들거든. 근데 얘는 그게 없으니까 그게 조금 아쉬워.
지금 이제 너가 테슬라 굉장히 오래 탔고 넌 테슬라를 나보다 훨씬 좋아하는 사람이고 한데도 불구하고 그런 부분들이 아직도 이제 좀 불편함으로 다가오는 거지.
그치. 얘가 불편한 것들이 몇 개 있는데 너무 강제적으로 좀 막아놓은 것들이 좀 아쉽더라고.
그게 다 주행거리를 인위적으로 좀 늘리기 위한 장치들이잖아.
그치. 평균 주행거리.
그게 이제 전기차 스펙에 들어가는 부분이니까 그거를 테슬라 쪽에서 인위적으로 좀 늘리고 싶어서 그렇게 만든 거잖아, 사실.
판매량에 아마 도움이 되겠지. 초기 이제 입문하려는 사람들은 최대 주행거리가 중요하니까. 자율주행도 한번 해볼까?
자율주행 해보자.
여기 붙는 버튼 한 번만 누르면 돼.
버튼?
그리고 그래서 이렇게 올리면 속도가 올라가.
지금 이제 손 뗐고 엑셀도 안 밟고 있고 브레이크도 안 밟고 있습니다. 그냥 가만히 있는데, 사실 고속도로 안에서 하나의 차선을 물고 가는 자율주행은 요즘 다른 브랜드들도 워낙 잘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뭐 특장점을 느낄 수 없는데, 테슬라가 자율주행이 잘 된다라고 하는 건 사실 모델3 롱 레인지 구형 모델 탔을 때도 느꼈었어요.
차선을 잘 잡아.
차선을 굉장히 잘 잡고, 이게 카메라 방식이어서 더 그런 것도 있잖아.
끼어드는 차들도 잘 막거나 아니면 피해주던가 지가 잘 판단하더라고.
계속 이제 스티어링 휠에 가볍게 움직이고 계속 이거 나와, 계속.
아, 이게 원래 안 그랬는데 이게 생기면서 그래. 실내 카메라.
아, 얘가 실내 카메라 생겼구나.
얘가
실내 카메라가 생겨서 얘가 운전자를 인식을 해서 이놈이 자꾸 손 떼고 가고 있네, 위험해 위험해 하고 흔들어 보라고 하고, 안 흔들면 자율주행 꺼져버리고.
맞아. 맞아.
야, 그러면 자율주행하면서 계속 이거 해줘야 돼?
이거 경고 먹지? 이 기능 못 써.
5번인가 경고 먹으면 아예 못 쓴다며.
몇 주인가 못 쓴다고 그러더라고. 근데 요거를 그래서 가리면 또 괜찮대.
재경이가 이거 가리고 다닌다 그래도, 그래서 예전에 모델X 한번 찍었잖아, 재경이랑. 테이프로 가려버린다고 짜증나가지고.
아니면 잡고 있던가. 한번 잡고 있어봐요.
손만 올려놨어 지금. 그러면 카메라가 인식을 하는지 모르겠네. 근데 이 카메라가 굉장히 똑똑해서 운전자가 뭐하고 있는지를 되게 감시를 잘한대. 지금은 또 잡으라고 안 하네.
그러니까.
카메라가 운전자가 핸들에 손을 올려놓고 있다, 전방을 주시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를 인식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지금 카메라가.
이 친구가 하여튼간 감독을 많이 해.
자율주행 끄고 가겠습니다. 브레이크 밟고 자율주행 끄겠습니다. 이제 너가 볼 때는 이게 어떤 부분이 가장 많이 달라진 것 같아?
처음에 시승했을 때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이 전보다 확실히 많이 줄어들었다고 느꼈고,
지금 시속 70km로 가고 있거든? 확실히 그거는 동의.
동급의 전기차들 대비 되게 많이 조용해졌다라고 느꼈고, 두 번째는 서스펜션이 전보다 확실히 좋아. 나도 지금 받아서 탄 지 얼마 안 돼서 정확히는 모르겠지만 특정 상황에서는 좀 안 좋은 부분도 있긴 있는데 전보다는 정말 <laughs> 너무 많이 좋아진 건 사실이야.
지금 서스펜션 감도를 보니까 경부고속도로 이렇게 튀는 구간들이 있거든. 그 구간들 지나갈 때 생각보다는 승차감이 괜찮았어요. 되게 좋은 세단을 탔을 때 승차감 그 정도는 아니지만 모델3랑 모델 Y 이전 모델들을 생각해 봤을 때 너무나 불쾌한 승차감, 앞뒤가 완전히 따로 노는 승차감 때문에 굉장히 진짜 내가 혹평을 많이 했었잖아. 근데 이거는 인정. 확실히 개선됐다. 그러면 여기서 또 하나 의문이 드는 게 있어. 그럼 구형 오너들은 지금 지읒됐다. 차 못 팔아. 내가 볼 때. 그거 사면 안 돼. 내가 볼 때. 이거 사야 돼. 이거는 그냥 탈만하네 그래도.
지나간 인연은 놔주자. 또 구형 오너들까지 <laughs> 끝까지 잡아갖고 죽이네. 한번 잡히면 죽네 그냥.
<laughs> 아니 그게 아니라
그 사람들은 내비두자. 힘드시기까지 한데. <laughs> 나는 이 경쟁 모델이 아이오닉 6 그때 탔던 거, 제네시스 GV60이라던가 EV6, 이 차들이 어떻게 보면 이 차의 경쟁 모델이라고 생각하는데, 솔직히 걔보다는 이게 나중에 나와서 그런 것도 있지만 조금 더 주행감은 더 좋은 것 같아.
차이가 너무 많이 나서 그래.
승차감은.
가속감도 빠르네. 이 정도면 뭐 충분해.
가속은 훌륭하지 뭐. 테슬라가
가속은 얘가 제로백이 몇 초인지 난 모르겠는데 4.4초 충분하지.
4.4초.
4.4초면 그냥 패밀리 세단 또는 혼자 타는 세단을 쓸 때 충분한 가속이다. 2초대 이거 필요 없어. 내가 그래서 플레드가 제일 나는 뻘짓이라고 생각해. 플레드는 정말 그냥 기술 과시용 그런 차지, 모델 X도 플레드 타보니까 아무 의미가 없어. 2.6초 뭐 할 거야 그걸로. 슈퍼카도 아니고.
사서 한 달 정도 그런 경험을 해보는 건 재밌어.
시승할 때 한두 번 재밌더라. 풀악셀 밟을 때. 그리고 세 번째부터는 아예 밟지 말지 마. 이렇게 되더라. 어쨌든 이 정도 가속이면 충분하다. 그리고 80km, 90km가 우리가 가장 많이 쓰는 실용 구간이잖아. 거기서 엑셀을 3분의 2 정도 가져갔을 때에도 충분한 가속력이 나오기 때문에 가속이나 이런 거에서는 아쉬움이 전혀 없다. 네. 그리고
그리고 악셀을 밟았을 때 모터 소음이 다른 차들 대비 되게 적어. 잘 안 들려, 모터 소음 생각보다.
얘는 완충하면 몇 킬로 갈 수 있어?
고주파 있잖아, 고주파.
정속주행하면.
470인가 뭐 그 정도 가는 걸로 알고 있어.
부산 가는 게 약간 간당간당하네, 서울에서.
부산까지는 솔직히 천천히 가야 갈 수 있지 빨리 달리면 못 가지.
그럼 주행 가는 거리는 구형에 비해서 개선되고 이러진 않았네.
구형보다 공인 인증 거리는 조금 더 낮아진 걸로 알고 있어.
더 낮아졌어. 470km, 그리고 거기다가 히터 틀고 막 에어컨 키면 거기서 한 10% 정도는 떨어지니까 400km 정도 가겠구나. 간당간당하네.
일상생활에서는 한 400km 정도 쓴다고 보면 될 것 같아. 보통 80% 충전하고 타니까.
지금 저희가 뭐 밟고 있는 건 아니고 그냥 시속 80에서 110 왔다 갔다 하고 있는데, 이 속도에서 굉장히 불쾌한 풍절음이라든가 이런 거는 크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고요. 굉장히 정숙하지도 않아 사실. 근데 내가 예전에 모델3 롱 레인지 구형을 탔을 때 느꼈던 와 진짜 이거는 고속도로 도저히 못하겠다 그 느낌은 아니에요. 그래서 확실히 이런 부분 좀 개선이 됐구나. 여기 승차 막 지나갈 때 이렇게 지나갈 때 아 요게 많이 개선됐네. 그때 지나갈 때는 막 이거 뭐야 이런 느낌이었는데 허리에 막 그 충격이 다 전해져 오고 되게 불쾌했는데 요 정도면 탈만하게 만들어졌다. 이건 괜찮네. 역시 테슬라에서 정신을 좀 차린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내가 보니까 100 한 20 넘어가기 시작하면서 풍절음이 좀 많이 들어온다. 110까지는 괜찮아. 120 넘어가면서 풍절음이 꽤 들어와. 110까지는 세팅을 좀 잘한 것 같아. 아니 근데 방향 지시등 아직도 적응이 안 돼.
빨리 외워, 외워.
아, 외우는 게 아니라 이게 직관적으로 <laughs> 이게 알 수 있어야 되는데
그래서 차선 변경을 지금 안 하고 있구나.
아씨 이게 헷갈려.
같은 차선만 <laughs> 계속 달리고 있어. 말하느랴, 이거 보랴, 차선 바꾸랴.
여기도 이제 길이 살짝 울퉁불퉁하거든. 이 정도면 와, 이 차 승차감 너무 좋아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될 것 같고, 이 정도면 탈만하다 진짜. 6천만 원대 차가 요 정도면 탈만해.
우리가 최근에 탔던 520i랑 E클래스 에어서스 들어간 차량이랑 비교하면 어떤 것 같아?
일단 지금까지는 2, 300 에어서스 들어간 그 1억짜리 차보다 승차감이 안 좋진 않은 것 같아. 내가 테슬라를 타면서 이런 말 하는 거 처음이야.
그러니까
모델 S, X, 뭐 플레드 다 시승해봤는데 솔직히 쓰레기 맞지.
맨날 쓰레기라고 그랬잖아. <laughs>
그걸 가지고 막 부인하면 그건 진짜 종교지 종교. 그거야말로 테슬라지. 아니 사람이 객관적이어야지. 내가 테슬라 싫어서 그런 말 하는 게 아니고 진짜 안 좋아서 그런 말 한 거고, 지금은 진짜 많이 개선된 것 같아. 인정. 그리고 100km에서도 풍절음이 상당히 잘 잡는다. 억제돼 있다. 근데 130 정도 가면 바람 많이 들어와. 거기서의 정숙성은 좀 기대할 수 없어. 근데 그거는 변명을 내가 하자면 이 가격대에서 그것까지 요구하는 건 무리인 것 같아. 6천만 원짜리 차에서 130km 여기서도 풍절음도 잘 잡고 정숙하고 이런 걸 기대하려면 1억이 넘는 차를 사야지. 이 가격대에서는 그걸 기대하면 안 되는 것 같아. 그래서 그런 역할을 모델 X랑 모델 S에서 해줘야 돼. 모델 3는 아무리 잘 만들어봤자 6천만 원짜리 차고 이런 데 보면 다 싸구려잖아. 완전 엄청 싸구려잖아 솔직히. 근데 여기서 충족되지 않은 부분들, 뭐 재질이라든가 고급감이라든가 아니면 정숙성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모델 S랑 모델 X에서 잡아줘야 돼. 근데 문제는 <laughs> 모델 X가 얘보다 안 좋은 것 같아. 아니 뭐야 얘들 도대체.
얘가 약간 하극상이야 지금. S랑 X는 모르겠어. 나도 이걸 사서 1년 동안 X를 타봤지만 탈수록 조금 만족감이 좀 떨어지긴 하더라. 왜냐면 이게 잡소리가 계속 많이 생겨 차에서. 좀 더 잘 만들어줬으면 좋겠어, S랑 X를. 일론머스크가 트위터랑 막 이런 거 많이 보잖아. 그러다 보니까 욕을 많이 해줘야 돼. 그래야 잘 만들어주는 것 같아. 아무 말도 안 하면 개선 안 해줘요.
일론 머스크는 자서전을 너도 읽어보면 알겠지만 남의 말을 절대 듣는 사람이 아니야. 그렇게 생각하면 안 돼. 욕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어. 그냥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다 흘리는 애야. 자서전 읽어보면 <laughs> 그런 모습들이 되게 많이 나와.
형이랑 비슷한.
오늘은 고속도로에 나온 이유가 고속도에서의 정숙성, 풍절음 이런 거를 좀 체크를 해보고 싶었는데 일단 합격!
드디어 합격했네. 드디어, 드디어.
<laughs> 근데 내가 사람들이 오해하는 게 내가 테슬라에 대해서 비판적인 스탠스를 가졌다고 해서 테슬라 엄청 싫어하나 타보고 얘기하는 거 이렇게 얘기하는데, 테슬라 2년 소유했어요. 모델3 롱 레인지 타볼 만큼 타봤습니다. 저도 물론 이 짧은 시승으로 모든 걸 알 수는 없죠. 이 차의 매력을 진짜 일상주행하면서 뭐 자율주행도 많이 써보고, 그리고 1년 동안 타면서 뭐 겨울도 타보고 여름도 타보고 하면서 이 차의 매력을 알아가는 게 맞긴 한데, 시승이라는 게 그렇게 할 수가 없잖아. 그리고 어떻게 뭐 일주일 동안 빌려 차를. 근데 많은 차를 타다 보면 그래도 한 몇 시간 타보면 이제 오는 감이 있잖아. 그걸 가지고 평가를 하는 건데, 우리 차 십몇 년 탔어.
시트에 앉아서 악셀 밟아보면 아, 이거 어떤 맛이겠구나, 이게 어느 정도 감이 와.
핸들은 바뀌었네요, 생긴 게.
핸들이 예뻐졌어.
그래? 아, 나 못생겼다고 생각했는데? 100km에서 요철이 나왔을 때 승차감, 바운스를 볼 수 있는 그런 구간이에요. 근데 이 정도면 크게 불편하진 않고, 그렇다고 되게 승차감이 엄청 좋다 이런 느낌은 아니지만, 이 정도면 6천만 원대 차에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승차감인 건 맞는 것 같아요. 저도 이 정도 감도를 좋아해요. 너무 물컹거리지 않고 살짝 딱딱한 느낌은 드는데 되게 딱딱하진 않은, 노면을 읽히는데 노면이 엉덩이로 다 그대로 전달되는 건 아닌 중간에 애매한 상태. 요 서스펜션 감도를 되게 좋아하거든 나는. 요거 괜찮네. 컴포트 모드로 한번 가볼까? 지금은 우리가 스포츠 모드를 계속 달려있는 컴포트.
서스펜션이 근데 반응이 변하진 않아. 이거는 딱 일정한 서스펜션이야. 요거 퍼포먼스 버전부터가 이제 어댑티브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고, 얘는 그냥 고정값.
그렇네. 서스펜션 감도가 변해서 이 컴포트가 더 편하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엑셀 밟을 때 바로바로 튀어나가는 게 스포츠 모드라고 하면 컴포트 모드에서 엑셀을 밟아도 바로바로 튀어나가지 않는 느낌이고, 그리고 핸들이 좀 가벼워졌네.
요것도 따로 설정할 수 있어서
스티어링 모드를 컴포트로 하면 핸들이 좀 가벼워지고 스포츠로 바꾸면 좀 무거워지고, 아까 전에 무거웠을 때는 고속도로에서는 괜찮았는데 시내에서는 약간 무겁다는 느낌이 좀 났었거든. 시내에서는 그냥 컴포트 놓는 게 맞는 것 같고, 가속은 컴포트로 놓으니까 살짝 답답하다.
옆자리는 이게 더 편하긴 하다.
아, 옆자리 이게 더 편해?
형이 아무리 밟으려고 애써도 안 나가니까.
한 박자 늦게 나가는 느낌이야. 근데 이런 게 있어. 이거를 또 너무 미화하면 안 되는 게, 이 정도 승차감 와 진짜 대박 이렇게 얘기하면 난 그거는 약간 미화인 것 같아. 이걸 타고 우리가 강원도를 간다고 생각해보자. 3시간 운전을 해야 돼. 3시간 운전을 할 때 진짜 되게 편할까 생각해보면 그렇진 않을 것 같아. 그 정도 승차감은 아니야. 그 정도의 편리함은 아닌데, 1시간 시내 주행하고 고속도로 그냥 왔다 갔다 출퇴근하고 이 정도는 예전에는 모델 Y랑 모델3는 그것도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었거든. 다 상대적인 거긴 해. 테슬라 오너분들은 뭐 난 맨날 하는데 장난하냐 이렇게 얘기하실 수도 있어. 근데 상대적인 거긴 한데 피로가 누적이 되거든.
우리가 이제 뭐 S클래스나 레인지로버를 데일리로 타고 다니다가 이제 이걸 타면은
GV80보다도 안 돼. GV80이 훨씬 좋아, 승차감. GV80도 옵션 넣으면 8천만 원대, 옵션 빼면 뭐 7천만 원대 이 정도고, 같은 가격대에서는 제네시스가 더 편안한 승차감을 제공해준다라고 지금도 생각을 하고, 그때는 더 그런 생각이 강했는데, 그래도 얘가 신형으로 넘어오면서 많은 부분들이 개선이 됐다. 그래서 서스펜션의 감도가 이 정도면 데일리로 탈 수 있을 것 같아.
가속력, 그리고 뭐 브레이킹, 그리고 정숙성, 승차감, 이 네 가지가 차의 본질이라고 나는 생각을 하는데 5, 6천만 원대에서 할 수 있는 거는 90점 이상 잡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경쟁 차종 대비 전보다 훨씬 더 매력 있는 차가 된 것 같아.
현석이가 지금 평한 거를 저도 전적으로 동의를 하고요. 구형 비해서 너무 많이 승차감이 개선이 돼서 깜짝 놀랐습니다. 근데 이제 불편한 점은 굳이 꼽자면 요 부분, 1시간 넘게 타고 있는데 이 차를 적응이 안 됩니다. 이게 별로고, 그리고 두 번째 회생제동 one pedal 뭐 드라이브 자꾸 얘기를 하는데 왜 그렇게 해야 되냐고, 불편하게 계속 꿀렁꿀렁거리고 뒷자리에 있는 사람들 이렇게 꿀렁꿀렁거리고 굳이 왜 그렇게 해야 되냐고. 그리고 one pedal을 아주 미세하게 잘 조작하면 꿀렁꿀렁 안 한다고 하는데 아니 왜 그렇게 해야 되냐고, 그렇게 안 만들면 되지.
그건 조금 바꿔줬으면 좋겠어.
그 부분은 불만으로 다가오고, 하나 더 짚고 싶은 거는 분명히 개선 많이 됐고요. 6천만 원대에서 이 정도면 저는 살 수 있는 차라고 생각해요. 모델 Y나 모델3 예전 모델은 5천만 원대여도 안 사. 이건 너무 불편해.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6천만 원 주고 뭐 전기차에 주행 가는 거리도 꽤 길고, 그리고 가속력도 괜찮고 자율주행도 꽤 잘 되고 OTA 기술이라든가 성능 좋은 컴퓨터가 안에도 들어와 있고 이런 여러 가지들을 감안해 봤을 때 하이랜드는 살만하다라고 전 결론을 내리고 싶고, 다만 이 차를 살 때 6천에서 한 8천 정도 되는 이 가격대에 있는 차들의 승차감 정도를 coverage 가능한 거지 1억 5천, 1억 4천짜리 고급 세단이라고 부르는 고급 SUV라고 부르는 그런 차들만큼 승차감이 좋지는 않아요.
그렇지. 그거 바라면은 사실 도둑놈이지.
그 얘기를 하고 싶었어. 왜냐하면 내가 왜 이 얘기를 하냐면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승차감이 많이 개선이 됐다고 많은 사람들이 와 이거 진짜 승차감 엄청 편하다, 엄청 안락하다 이런 얘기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서 그 정도는 절대 아니고 6천에서 8천 정도 coverage 안에서는 이제 탈만한 차가 됐다, 승차감이. 저는 총평을 하자면 만약에 내가 6천에서 7천 요 사이에서 차를 보고 있는 사람이 전기차를 사고 싶다라고 하면 이 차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조만간 나 3 이거 퍼포먼스도 나오거든? 그건 전자식이니까 그것도 한번 타보면 좋을 것 같아.
그것도 비교해보면 근데 내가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도 나름 되게 객관적인 거 아니야. 내가 테슬라 싫어서 그런 게 아니야. 사람들이 되게 오해하는데 내가 싫어서 그런 게 아니야. 그냥 진짜 안 좋아서 그렇게 얘기한 거야.
그러면은 질문, 요거보다 밑에 버전 RWD라고 있거든? 걔가 이거보다 800만 원 싸. 근데 주행거리가 이거보다 이제 조금 더 적고 모터 하나고 오디오 음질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부족한 게 있어.
모터도 하나 들어가잖아.
그리고 여기서 또 800만 원을 더하면 퍼포먼스 제로백 2.9초짜리를 살 수 있거든? 형이라면은 롱 레인지
난 롱 레인지 살 것 같아. 왜냐하면 퍼포먼스가 이 차에 난 필요하지 않다고 생각해. M처럼 밸런스가 진짜 좋고, 밸런스라고 하는 게 뭐 섀시의 강성도 있고 코너링, 무게 배분, 차가 트랙에서 버티는 극한의 주행 상황에서 버티는 능력 다 포함된 거야. 브레이크까지 다 포함된 건데 M처럼 재밌는 드라이빙이 가능한 차면 퍼포먼스 사겠지 당연히.
재밌지 않을까? 서스 다르지?
그러니까 그걸 타봐야 알 것 같아.
휠 다르지?
우리 이렇게 한번 해볼까? 나 트랙 가잖아. 트랙 갈 때 테슬라를 트랙에서 한번 타볼까? 퍼포먼스를. 이 차 말고 가속력은 뭐 엄청 빠르겠지.
3 퍼포먼스.
그건 뭐 이제 말할 것도 없고. 근데 그만큼의 가속을 했을 때 코너를 앞두고 브레이크를 풀 브레이크 때리고 들어가야 되잖아. 그때 얘가 정말 버티는 차인지, 물론 타이어 세팅이나 이런 거 다 다르겠지만 그 정도를 버틸 만큼의 서스펜션 감도와 그리고 차량의 뭐 섀시의 강성과 밸런스와 이런 것들 다 받쳐주는 차인지, 브레이크까지 그런 거를 테스트 해봤을 때 이거 진짜로 운전을 재밌게 할 수 있는 차구나 라고 하면 퍼포먼스를 사겠지. 왜냐하면 이게 이 정도 차 사이즈에서 데일리 카로 타면서 어느 순간에는 M처럼 재밌게 운전할 수 있다? 그러면 800만 원 더 주고 그거 사는 게 맞지. 근데 그냥 단순히 직발만 빠르다? 의미 없어.
뭐하러 타? 이것만 타도 충분한데. 제로백 2.9초 해봤자 맨날 풀악셀 치고 다니는 것 같더니 이 차의 용도가 아예 안 맞는다는 건데, 근데 테슬라 퍼포먼스가 가속력은 빠르겠지만 다른 부분에서 과연 그걸 받쳐줄 수 있는 차인지는 한번 타보면 재밌을 것 같아. 그 재미가 없으면 난 안 살 것 같아, 퍼포먼스를. 그냥 이거 탈 것 같아 그냥.
휠이랑 브레이크도 완전 다르고, 그리고 버킷 시트가 들어가.
진짜? <laughs> 아니 테슬라에 버킷 시트를 놓는다고?
그리고 범퍼랑 모양이 달라.
800만 원 차이야 근데?
800 차이야.
타보고 싶다 그거는.
얘네들이 이제 이 니즈를 안 거야. 옛날에는 제로 100만 조금 다르고 브레이크 조금 더 좋은 거 넣어줬는데 이제는 여러 가지를
Fun driving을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의 니즈가 있다는 걸 안 거지.
그치. 그래서 되게 많은 걸 주는데 800 차이니까 난 이걸 괜히 샀나 싶은 생각이 드는 거지.
남산에 왔습니다. 일단 저희가 맨날 테스트하는 그 가게 요철 많은 그 구간을 좀 가려고 하는데요. 아, 근데 이게 스포츠 모델로 오면 확실히 핸들이 조금 무겁긴 하다.
빨리 달릴 땐 좀 무거운 게 좋은 것 같아.
빨리 달릴 땐 그렇죠. 승차감 나쁘지 않습니다 아직까지. 그리고 여기서 스포츠 모드 보면 모터를 적극적으로 쓰기 때문에 엑셀을 조금만 밟아도 가속이 상당히 많이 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브레이크가 그렇게 좋지가 않은 것 같아.
여기서 한번 밟아봐, 브레이크.
아, 브레이크 진짜 쓰레기, 쓰레기. 이거 퍼포먼스 드라이브 하면 안 돼. 브레이크 겁나 밀려.
이렇게 빨리 달리면 안 돼.
아니 테스트만 해본 건데 브레이크가 밀릴 거라고 예상하고 좀 뒤에서 밟았잖아. 이 가격대 차들 근데 다 그런 것 같긴 해. 사실 이 차가 뭐 쓰레기라기보다는 6천만 원대 다른 뭐 C클래스나 3 시리즈 그냥 일반 320 막 이런 거 생각해보면, 아, 320보단 브레이크가 좀 안 되는 것 같아.
BM이 브레이크는 또 잘 들지.
얘가 쓰레기라기보다는 출력 대비 너무 브레이크가 안 좋아. 그래서 얘 밟으면 안 될 것 같아.
출력이 좋으니까 금방 100km까지 갈 수 있는데 갑자기 이제 브레이크 하려고 하면 출력 대비는 좀 아쉬운 건 맞아. 형 말이 맞아.
이 차로는 퍼포먼스 드라이브를 안 하기를 추천드립니다. <laughs> 죽어요, 죽어. <laughs> 브레이크가 제일 중요해요. 슈퍼카들이 그렇게 빨리 달릴 수 있고 막 코너에서 돌 수 있는 이유가 브레이크가 좋아서거든. 브레이크가 안 밀리는 것도 되게 중요한데 브레이크를 밟았을 때 요동치는 거 있잖아. 그 부분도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브레이크의 밸런스. 근데 그게 그렇게 좋은 것 같진 않아요. 근데 이 차가 6천만 원이라는 걸 감안하면, 세단이라는 걸 감안하면 탈만합니다. 그래도 뭐 누가 그렇게 뭐 이걸로 스포츠 드라이브 하겠어요. 근데 이 차가 잘 나간다고 막 달리면 안 될 것 같긴 합니다. 승차감 좀 안 좋은 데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돌 때 느껴보면 돼. 여기 잘 돌아.
오, 잘 도네.
잘 돌지. 여기 돌 때 좀 빡세거든.
잘 도네. 휠베이스가 짧고 좀 작다 보니까 확실히 여기서 느껴지는 느낌이 좋네요.
특정 구간에서 굉장히 승차감이 좋다는 느낌이 들 때가 있고 안 좋을 때도 있어 가끔.
저기 승차감 좋았어. 이 차는 그냥 시내에서만 설렁설렁 타야 될 것 같아, 내가 볼 때.
시내 발이용으로는 아주 훌륭한 것 같아.
그리고 통풍 시트가 하면 굉장히 시원합니다. 예전에는 테슬라가 짜증난 옵션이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신경을 안 썼어요. 왜? 그래도 잘 팔렸으니까. 근데 지금은 중국 전기차 브랜드들도 차를 너무 잘 만들어요. 그리고 현대도 너무 잘 만들고, 이제는 많은 브랜드들이 전기차를 잘 만들어서 테슬라가 예전에 우린 테크 기업이야, 우리는 뭐 컴퓨터를 만드는 회사야 라고 하는 걸로 이제 말빨이 안 먹히기 시작했어. 테슬라의 실제 판매량을 쫓아오고 있는 회사들이 너무 많거든. 그래서 애들이 이제 이 차의 본질이라고 하는 그런 부분들을 신경을 안 쓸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아요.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항상 경쟁은 옳다. 경쟁을 해야 돼. 그래야지 뭐가 좋아지지, 독과점으로 가면 안 돼. 항상 우리는 비판을 해야 되고, 비판을 해야 차가 좋아져. 그리고 브랜드들이 개선을 해. 근데 승차감 괜찮은데 여기? 이 정도면 6천만 원대 그냥 넘어볼게 그냥.
아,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시내바리는 내가 봤을 때는 아주 훌륭해졌어.
이 정도면 나쁘지 않다. 이 정도면 나쁘지 않은데? 확실히 개선 많이 됐습니다. 이거는 여기 방지턱을 넘고, 근데 뒷자리는 좀 불편할 것 같긴 해.
뒤에는 좀 딱딱해.
뒤에서 살짝 튀는 느낌이 좀 있는데 그것까지 잡으라고 하기에는 이 가격대가 너무 낮아. 여기서 1억 5천, 1억 4천대로 가면 뒤도 잡아야 돼. 뒷자리 저러면 안 돼. 불편해. 근데 6천만 원짜리 차에서는 이 정도도 허용이 돼. 여기 승차감 진짜 안 좋거든 원래.
이거 넘어갈 때 막 돌아버리잖아.
아, 물론 얘도 그렇게 좋지는 않은데 그래도 탈만해. 근데 예전 모델 Y에서는 뇌가 흔들려 막 이렇게 막 머리가 막 흔들리면서 목도 좀 아프고 막 이런 느낌이었는데 얘는 그래도 탈만하다. 예전 모델은 진짜 나는 도저히 이거는 탈 수 없다 이런 느낌이었는데 얘는 탈만해. 탈만하네. 요 구간까지 저희가 달려봤습니다. 시승기를 현석이랑 찍어봤고요. 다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 차를 선택하는 데 있어서 이런 의견도 있다 라고 하는 거를 참고해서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현석이 차를 시승해봤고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모델3 하이랜드 롱 레인지 이거 외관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세요.
구형이랑 많이 바뀐 거는 프론트 헤드라이트랑 여기 앞에 쉐입이 굉장히 각진 디자인으로 바뀌었다는 게 좀 특징이고, 예전에 있었던 바람 들어가는 구멍들 이런 건 다 삭제되고 깔끔하게 마감이 됐다는 거.
프론트 라이트는 예쁜 것 같아. 미래지향적이고 깔끔해서 예쁜 것 같아.
테슬라 요즘 나오는 모델들이 다 비슷한데 UCC라고 해서 초음파 센서 있잖아요. 그거 다 삭제돼서 차간 간격이 옛날처럼 나오진 않아요.
아, 안 나오는구나.
카메라로 해서 표현해 주더라고요.
아, 이 휠이 디자인을 왜 이렇게 했을까? 이거 방탄차도 아니고.
Aerodynamic 휠이라고 해서 최대한 이 안쪽으로 공기가 유입되지 않도록 디자인된 휠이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요거는 무게 좀 줄이려고 다 플라스틱으로 해서 커버를 별도로.
커버를 플라스틱으로 만들었구나.
원래 옵션 휠 19인치짜리를 하고 싶었는데 그걸로 하면 출고가 좀 늦어진다고 해갖고 18인치로 했어요. 이게 타이어 사이즈가 아무래도 작아. 235, 45, 18.
235. 보통 세단에 앞에 235 잘 안 넣는데 작긴 작구나.
코너는 좀 힘들어.
타이어도 홈이 되게 많은 거 보니까 사계절용 타이어인 것 같고.
한국 타이어 벤투스?
아, 한국 타이어 거구나. 아, 벤투스 타이어구나. 뒤에는, 아, 뒤에도 235야.
뒤에도 235, 235. 앞뒤가 완전 스펙이 똑같은 거 쓰더라고.
아, 그럼 고속 달릴 때는 타이어 폭이 좀 좁아서 약간 좀 불안한 건 좀 있겠다. 그리고 바뀐 건 없잖아 지금.
그리고 옆에는 완전 똑같아. 뒤에가 달라졌어. 뒤에 디자인이 여기가 굉장히 날렵하게 좀 바뀌었고 여기 좀 바뀌었어.
나
옛날엔 뒤에가 잘려 있었는데 여기를 살짝 튀어나오게 디자인한 부분.
아, 요런 부분들이.
그리고 도어 열었을 때 얘가 같이 열려.
아, 같이 열리는구나 이렇게.
근데 이게 작업하다 보니까 여기가 조금 위험하더라. 지나가다가 여기 좀 박을 뻔했어.
그렇네. 열고 가다가 딱 박을 수가 있겠네.
얘도 한번 머리통 한번 쪘고, 요것만 조금 트렁크가 전보다 좀 넓어졌어.
역시 테슬라는 인체공학적인 설계는 안 해.
여기 공간이 원래 없었거든. 막혀 있었거든.
그렇네.
서브우퍼 있어서. 근데 여기가 뚫려 있어서 좌우로 골프백 하나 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대신 우퍼 여기.
그렇네. 아, 오디오 했네?
이거 순정이에요.
아, 순정이야?
순정 서브가 여기 두 개로 바뀌었어.
아, 이쪽에 있네. 오, 되게 신기하다. 이렇게 돌출되는 거 처음 봤어.
옛날에 그랜저나 국산차들, 일본 차들이 여기 선반에 우퍼가 있었거든.
와.
그 방식이야.
야, 순정인데 이렇게 돼 있구나. 마감을 안 했네? 철판떼기가 그냥 보이는데?
맞아.
이런데? 뭐야, 이거 왜 마감을 왜 안 한 거야, 얘들.
<laughs> 얘네 안 보이는 데는 그렇게 신경 안 써.
<laughs> 아니, 이거 너무한 거 아니냐, 그래도 야.
이렇게 봐야 보이잖아. 이런 거는 신경 안 써.
그래도 이거 마감을 안 해놓은 건 그래도 좀.
<laughs> 내가 보기엔 당연해. 원래 이랬으니까.
<laughs> 아니, 진짜 웃긴 놈들이야, 이거.
차박할 때 조금 그러네.
이거 머리 박을 수도 있고, 그리고 저게 철판이어서 아무리 그라인드 했어도 베일 수 있단 말이야.
머스크씨 좀 바꿔주세요, 이것 좀.
진짜 역시 테슬라답다. 이거 보면 초기에 마감 품질 되게 구리다고 테슬라 많이 얘기를 했는데 하이랜드로 넘어오면서 어때?
이거
마감 품질이?
도장면 같은 거 한번 보면은 단차는 아직도 좀 있어. 근데 도장 품질이 되게 좋아졌어. 이게 울트라 레드라고 하는 옵션이긴 한데 요게 250만 원인가 했던 것 같은데 품질이 생각보다 좋아.
얼마짜리 옵션이야? 아, 250만.
옛날에 기스 진짜 많고 막 까진 데 이런 데 많았거든?
출고할 때 기스간 차 되게 많았잖아.
기스가 수세미로 막 닦은 흔적도 있고 도장 까져 있고 이런 게 많았는데 대충 봐도 퀄리티가 좋아졌어.
아니 이런데 보면 단차도 크게 없는 것 같고 많이 없네. 조립 품질이 진짜 많이 좋아졌다.
여기 있더라.
이런데도 옛날에 이거 막 벌어져 있고 막 이랬는데 근데 이게 약간 뽑기라서 너 차만 이런 거 아니야?
그래. 아니야.
아,
중국 공장에서 만들어진 모델 Y RWD부터 상하이 공장인가? 거기서 만든 것들 되게 품질 좋더라고.
역시 아시아인들이 그 제조업을 잘해.
모델 X 그 미국에서 만든 차 있잖아. 걔는 진짜 장난이 아니야.
미국 근로자들은 일을 잘 안 해. 진짜 그게 좀 있어. 아시아 애들이 표준화된 걸 잘해.
아, 그래? 아.
아, 진짜 있다니까 그런 게.
하여튼 중국이 미국보다는 잘 만든다. 실내로 와서 보면 통풍 시트도 적용됐고, 그리고 ambient도 내가 ambient 한번 켜줄게.
됐고. 다양한 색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
원하는 색깔 선택할 수가 있고, 근데 아쉬운 거는 광량 조절이 안 되더라고.
그리고 여기 보면 요 줄과 저쪽 줄 앞에 요 줄하고 이렇게밖에 안 들어오긴 하는데 그래도 있으면 그래도 화사하니까 뒷자리에도 ambient가 저렇게 들어오고요.
없는 것보단 낫지.